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조국 전 법무장관이 이번 주 내로 검찰에 소환돼 조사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국의 범죄 혐의 관련해 최근 새롭게 부각되고 있는 것이 뇌물죄 부분입니다. 뇌물죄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부인과 자본시장법 위반 공범 혐의, 공직자의 주식 취득을 금지하고 있는 공직윤리법 위반 혐의가 주로 거론됐었습니다. 기존에 거론됐던 혐의들에 더해서 뇌물죄 혐의가 최근 새롭게 추가되고 있는 것입니다. 공직자의 뇌물죄는 처벌 수위가 무겁습니다. 대부분 실형이 선고되고 있습니다. 공직자의 뇌물죄는 크게 두 가지가 판단의 기준입니다. 첫째, 직무 관련성이 있는가 하는 부분. 둘째, 당사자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가, 즉 당사자가 알고 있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기준으로 볼 때 조국에 대해 뇌물죄 적용은 불가피하다고 봅니다. 조국의 뇌물죄 부분은 아내인 정경심 교수가 더블유에프엠으로부터 주식을 시가보다 이억 오천만 원 정도 싸게 매입한 데서 비롯됩니다. 더블유에프엠이 왜 정경심 교수에게 주식을 싸게 팔았을까를 생각해보면 조국의 뇌물죄 부분 성립이 분명해집니다. 내부 정보를 얻어 장외에서 주식을 매입하는 것은 사는 자와 파는 자 간의 어떤 형태로든 고리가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당시는 코링크 펀드가 더블유에프엠의 최대 주주 상태였고 조범동은 더블유에프엠의 회사 내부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따라서 조범동이 더블유에프엠 측을 회유해 정경심에게 주식을 싸게 팔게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더블유에프엠 측은 정경심에게 왜 싸게 주식을 팔았을까? 내부 정보를 이용한 주식 매매가 불법이란 것을 더블유에프엠 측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주식 불법 매매 행위를 한 것은 정경심의 남편이 민정수석이란 점이 크게 작용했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식시장을 포함한 금융시장 업무 전반이 민정수석의 감찰 권한 내에 있습니다. 즉 상장기업인 더블유에프엠의 업무감독 최상위에 바로 민정수석이 위치한 것입니다. 조국의 뇌물죄 혐의의 직무 연관성을 입증할 보다 직접적인 증거가 최근 두 가지가 드러났습니다. 하나는 민정수석실이 담당했던 가상화폐 규제정보 사전 제공 의혹이고, 또 하나는 조국 계좌에서 주식 매입 때 오천만 원이 빠져나간 물적 증거입니다. 민정수석이었던 조국이 급작스럽게 마련된 정부의 가상화폐 규제 방침 정보를 어떤 형태로든 조범동에게 사전에 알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전 정보 덕으로 코링크 펀드가 투자한 가상화폐 업체 포스링크는 한발 빠른 대처를 통해 큰 피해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조범동이 이에 대한 대가로 상장기업인 더블유에프엠 측을 회유해 주식을 싸게 매매토록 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포스링크의 가상화폐 업종 철수와 정부의 규제 발표 사이엔 불과 한 달 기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직무 연관성이 충분히 의심되고 사후 뇌물죄 적용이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주식 매입 때 조국 계좌에서 오천만 원이 투입된 것도 조국의 뇌물죄 연루를 보여주는 직접적인 증거입니다. 조국은 계좌 관리를 아내가 하고 있다는 어떤 증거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는 몰랐다, 모른다는 말만 반복하고 있지만 검찰이 확보한 보다 확실하고 중요한 물적 증거들이 법원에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공직자의 뇌물죄 판단 기준에 남은 하나, 조국이 관련 사실을 알았느냐 하는 문제에서도 조국은 빠져나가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법원의 판례가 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은 부인이 받은 금품수수로 인해 뇌물죄 적용을 받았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도 기업들이 최순실에게 준 뇌물로 인해 경제 공동체의 논리가 적용돼 뇌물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조국에 대한 뇌물죄 적용은 판례로 보나 드러난 증거들로 보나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한 가지 변수였던 정경심의 주장, 즉 주식 매입은 자신과 무관하고 자신의 동생이 매입한 것이라는 주장도 이미 설득력을 잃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정경심 영장실질심사에서 정경심이 조범동과 통화하면서 더블유에프엠 주식 가격 동향에 대해 논의한 통화 녹취록이 공개됐기 때문입니다. 정경심이 만일의 금전 시비 사태에 대비해 저장해놓은 녹음 파일이 오히려 자신의 발목을 잡은 겁니다. 조국의 유죄를 뒷받침하는 단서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입시 부정 연루입니다. 서울대 인턴십 증명서가 위조됐다는 것은 팩트로 드러난 사실입니다. 그 가짜 서울대 인턴십 증명서가 학생들에게 제공된 유일한 근거는 조국이 토론자로 참석한 몇 시간짜리 세미나 참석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 위조된 인턴십 증명서를 받은 이들은 다름이 아닌 조국의 딸과 딸의 친구, 그리고 조국의 대학 친구의 아들이란 점도 조국의 연루를 강하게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서울대에선 증명서를 발급한 사실이 없다고 입장을 밝혔고, 조국의 자택 피씨에선 서울대 직인이 찍히지 않은 인턴십 증명서용 파일이 석 장이 발견됐습니다. 궁지에 몰리자 조국이 말을 바꿨습니다. 조국은 서울대 인턴십 증명서라는 게 대수로운 게 아니다라는 식의 이상한 해명을 했습니다. 서울대 인턴십 증명서 위조가 자신과는 무관하다던 그의 초기의 해명과 완전히 바뀐 겁니다. 대학과 대학원 부정입시에 실제 사용돼 영향을 끼쳤는데 대수로운 게 아니라는 그의 해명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최근 정치권 일각에서 조국 부부를 함께 구속시키는 것이 너무 잔인한 일이라며 조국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에 반대하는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펀드 비리에 있어선 조국은 핵심 주범에 해당합니다. 정경심과 조범동이 저지른 각종 펀드 비리는 민정수석 지위에 있었던 조국이 있었기에 투자자를 유치하고 투자 사업을 전개하는 등의 행위가 전개될 수 있었습니다. 핵심 주범이 구속되지 않는다는 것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입시 부정에서도 조국은 주범과 공범의 혐의를 모두 받고 있습니다. 조국이 빠진 조국 사태 처벌은 반쪽짜리 결말에 불과합니다. 윤석열 검찰 역시 조국 구속에 방점을 두고 증거 보강에 힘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